음, 오늘도 하나님 앞에 나온 성도 여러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에, 오늘은 어, 고난주간 특별 메시지 묵상 시리즈 다섯 번째 화해와 십자가라고 하는 주제를 가지고 로마서 오 장 십 절, 십일 절 중심으로 함께 나누어 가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말씀을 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로마서 오 장 십 절입니다. 우리가 하나님과 원수 됐을 때에 하나님의 아들이 죽으심으로 인해 그분과 화목하게 되었으니 화목하게 된 우리는 하나님의 생명으로 인해 확실히 구원을 받을 것입니다. 그뿐 아니라 이제 우리는 우리를 하나님과 화목하게 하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인해 하나님 안에서 기뻐합니다. 아멘. 이 화해다, 화목이라고 할 때 원래는 아주 좋은 관계였는데 그 어떤 사건 일로 인해서 관계가 파괴되어졌을 때에 다시 회복하게 되어졌을 때에 사용되어지는 말을 우리가 화해라 그렇게 표현을 합니다. 타락하기 전 아담과 하와, 하나님과 아주 밀접한 관계뿐만 아니라 친밀함을 누렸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금하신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를 이들이 하나님의 뜻을 반역하고 먹었을 때에 관계가 파괴되어졌습니다. 음, 에덴 동산에서 쫓겨났습니다. 그리고는 두려워했고 불안해했고 자기가 옷 벗은 것을 느끼기 시작하자 수치를 느끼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이것을 사도 바울은 뭐라고 표현을 하고 있는가 하면 하나님과 원수가 되어졌을 때에 이와 같은 일들이 일어났다라고 하는 것을 선명하게 밝히고 있는데 오늘 본문 십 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우리가 하나님과 원수 됐을 때라고 표현을 했습니다. 근데 여러분, 이 원수 사이가 서로 좋아지고 화해를 하려면 원수되게 만들었던 그 죄가 없어지는 과정이 에, 있지 아니하면 이 화해, 화목은 불가능한 것입니다. 그런데 이 화해를 하나님께서 어, 이 상황 가운데서 먼저 시작하신 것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은 죄는 사람이 지었지만 죄 지은 사람 대신 희생제물, 희생제물의 피를 흘리게 함으로 인해서 죄를 사하도록 화해의 길을 여신 것입니다. 그것이 율법으로 정하셨어요. 그래서 구약 성경 레위기 십칠 장 십일 절에 이렇게 말씀하는데요.
이는 육체의 생명이 피에 있기 때문이다. 내가 너희를 위해 제단에서 속죄를 하는 용도로 주었던 것이 바로 피다. 이는 생명을 속하는 것이 피기 때문이다. 그러니까 피는 생명이라는 것입니다. 어, 한 생명의 피를 어, 흘릴 때에, 희생될 때에 다른 생명의 죄가 사해진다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서 한 생명이 다른 생명을 위해 피를 흘려 어, 대신 죽어서 사함을 받는다. 이것을 대속이라 그러는 것입니다. 그래서 구약에는 죄는 사람이 지었습니다마는 이 짐승, 희생 제물의 피로 인해서 어, 용서받았던 제도가 제 희생 동물 제사 제도였습니다. 그러나 이 구약의 피의 제사는 단지 그림자일 뿐 앞으로 완전한 것이 실체가 올 때에 미리 보여주는 예표로 보여주신 것입니다. 그것을 어, 역사적인 사건을 통해서 음, 출애굽 사건 통해서 유월절에 피를 흘려 어, 죽었던 이 어린 양, 어, 이것이 하나의 상징이고 예표고 혹은 그림자라 표현을 하는 것입니다. 이유는 여기에 있습니다. 그 동물의 피가 사람의 피와 똑같을 수가 없습니다. 가치가 다르기 때문입니다. 사람의 생명과 피는 동물의 생명과 피보다 훨씬 더 귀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이 십자가에 피를 흘리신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는 것입니다. 우리 대신 음, 양의 피, 짐승의 피가 아니라 죄 없는 사람의 피, 피 예수께서 피를 흘리신 것입니다. 이것을 두고 사도 바울이 오늘 로마서 읽지는 않았습니다만은 오 장 팔 절에 이렇게 표현합니다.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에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셨다, 이렇게 말씀하신 것입니다. 그러니까 십자가 위에서 피 흘려 돌아가신 예수님, 음, 하나님과 원수된 인간과 이 서로 화해시키기 위해서 희생제물, 화목제물이 되심으로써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화해가 이루어졌고 화목이 이루어졌다는 것입니다. 근데 놀랍게도 특별히 실제로 이천 년 전에 예수님께서 십자가 위에 피 흘려 어, 죽으시는 그 순간에 예루살렘에 있는 이 성전에서 놀라운 일이 일어났습니다. 뭔가 하면 이 성전 안에 음, 성소와 지성소를 가로막고 있는 이 휘장이 위로부터 어, 완전히 둘로 어, 나누어져 찢어지는 일이 일어납니다. 그것이 마태복음 이십칠 장 오십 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예수께서 다시 크게 외치신 후 숨을 거두셨습니다.
바로 그때 성전 휘장이 위에서부터 아래까지 두 쪽으로 찢어졌습니다. 땅이 흔들리며 바위가 갈라졌습니다. 이 엄청난 초자연적인 사건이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죽으시는 그 순간에 예루살렘 성전 휘장이 둘로 나누어졌을 뿐만 아니라 엄청난 일들이 일어났습니다. 그래서 이 막힌 휘장을 찢고 담을 헐고 우리에게 새로운 길을 여시게 된 것, 화해의 길을 여셨다는 거예요. 그것을 히브리서 십 장에는 이렇게 표현합니다. 그러므로 형제 여러분, 우리는 예수의 피로 인해 지성소에 들어갈 담대한 마음을 갖게 됐습니다. 그 길은 예수께서 우리를 위해 휘장을 통해 열어놓으신 새롭고 산길입니다 하면서 그야말로 축하 메시지를 선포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여러분, 화해를 누가 먼저 하셨습니까? 하나님이셨습니다. 두려워하고 불안해하는 인간에게 먼저 찾아오셔서 수치를 어, 가리기 위해서 어, 나뭇잎으로 가렸던 그것을 하나님께서 먼저 찾아오셔서 짐승을 잡아 피를 흘려 가죽 옷을 지어 입혀 입히셨습니다. 이것이 이미 창세기 삼 장에 나타나는 사건입니다. 음. 그래서 오늘 바로, 어, 이 바울은 어, 오늘 이 로마서 이 말씀을 통해서 이 사실을 정리한 것입니다. 십 절을 제가 다시 읽을게요. 우리가 하나님과 원수 됐을 때 하나님의 아들이 죽으심으로 인해 그분과 화목하게 됐으니 화목하게 된 우리는 하나님의 생명으로 인해 확실히 구원받을 것입니다. 놀라운 사실입니다. 혹시 이 가운데 예수를 믿는데도 하나님 하면 두렵고 가깝게 하기에는 너무나도 두려운 마음을 가지고 있다라고 하면 오늘 이 말씀을 주목해 가야만 할 것입니다. 말씀이 주시는 감정이 하나님께서 주시는 감정이 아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뿐만 아닙니다. 우리가 주목해야 할 것이 이 십자가, 예수님께서 하나님과 나 사이를 십자가 위에서 하나님과 나 사이를 화목하게 해 주실 뿐만 아니라 사람과 사람, 민족과 민족 사이에도 이 예수 그리스도가 임하게 되으실 때에 화해가 일어납니다. 뿐만 아니라 더 나아가서 이 세상의 온 우주 만물까지라도 화해가 이루어졌다라고 하는 사실을 사도 바울이 에베소서를 통해서 말씀해 가고 있는데, <clears throat> 바울은 에베소 지역에 있는 유대인, 이방인 성도들 사이에도 일어났음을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에베소서 이 장 십삼 절입니다. 그러나 그때는 하나님에게서 멀리 떨어져 있던 여러분이 이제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그리스도의 피로 가까워졌습니다. 이 말은 이방인과 유대인이 가까워졌다 이 말입니다. 십사 절에 그리스도는 우리의 화평이시니 자기의 육체로 둘을 하나로 만드신 분이십니다. 그분은 중간에 막힌 담, 곧 원수된 것을 헐어내셨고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과거에 지금도 일부 음, 유대인들은 이방인을, 다시 말해서 유대인 아닌 다른 모든 사람을 어, 지옥의 불쏘시개 정도로 어, 여겼고 여기고 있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그만큼 하나님의 선민, 이 유대인 아닌 다른 사람들을 경멸하고 불경건한 자라고 했습니다마는 예수님께서 오셔서 십자가 피 흘려 돌아가시고 난 이후에 이들이 가깝게 되어지고 예수 그리스도 십자가 안에서 하나가 될 이미 되었다라고 하는 것을 선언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이뿐만 아닙니다. 피조물, 다른 창조물 관계도 화목을 이루었다는 것입니다. 그게 골로새서 일 장 이십 절에 나타납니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그 아들의 십자가의 피로 평화를 이뤄 만물, 곧 땅에 있는 것이든 하늘에 있는 것이든 모든 것이 아들로 인해 자기와 화목하게 되기를 기뻐하셨기 때문입니다. 그랬어요. 그래서 하나님과 화해, 이 하나님과 화해가 일어난 성도는 이 땅에서 민족과 민족 사이 담을 쌓지 않습니다. 이런 의미에 있어서 예수 믿는 사람은 민족주의자가 아, national, nationalism, 이 부분도 심각하게 고려해 보아야 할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담을 쌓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나아가서 세상 만물과도 불편한 관계를 맺지 않는다라고 하는 부분입니다. 왠가 하면 우리는 이미 하나님과 원수된 사이에서 화목이 일어나고 자유함을 놓고 사람과 사람 사이에, 민족과 민족 사이에 뿐만 아니라 모든 이 우주 만물까지라도 동물까지라도 어, 두려움을 이기고 수치를 뛰어넘어 구원을 누리는 삶이 성도의 삶이라고 하는 것을 십자가 때문에 그것을 우리에게 사도 바울을 통해서 말씀해 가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이 땅에서 사는 동안 특별히 고난주간에 이 십자가를 묵상하면서 화해, 화목. 안타까운 것은 가족 사이에도 화목하지 못한 경우가 있고 예수 믿는 성도들 사이에서도 화목하지 못한 경우들이 있습니다. 저 잊을 수 없는 이야기를 하나 하고 어, 마무리를 하겠는데요. 노란 손수건 이야기를 여러분 아시나요? 미국에 실제로 한 전과자에게 일어났던 일입니다. 이 전과자, 오랜 복역 생활을 했습니다.
그동안에 아내에게 뭐 너무 미안하기도 하고 기다리는 아내에게 편지를 씁니다. 음, 나를 잊고 살아라. 그런데 말이죠. 이 복역하는 동안에 어, 빨리 가석방하게 되어지는 어, 기쁜 소식을 어, 얻게 되어졌어요. 그래서 다시 편지를 씁니다. 내가 몇 날 며칠 어, 몇 시쯤에 우리 집 앞에 있는 버스 정류장에 도착할 텐데 혹시 나를 음, 용서해주고 나를 맞이해 준다라고 하면 정류소 앞에 있는 나무에 노란 손수건을 달아주면 내가 집으로 가겠다. 편지를 썼어요. 그리고는 그날이 되었습니다. 버스를 탔습니다. 그 버스에 탄 사람들은 서로 이야기를 하고 기뻐하며 여러 가지 어, 옆에 있는 사람들과 어, 대화를 나누고 있었습니다만은 이 전과자 어, 출소했지만 음, 노란 손수건일까 어떨까 아, 기대하면서 조용히 혼자 침묵을 지키면서 가고 있는 것을 어, 옆에 사람이 어, 보고는 혹시 왜 그렇게 조용히 가냐고 어, 물었을 때 사정 이야기를 했습니다. 순간 어, 버스에 있는 사람들이 긴장합니다. 이제 버스가 어, 그 자기 집 있는 정류소에 가까이 오기 시작했습니다. 바로 그때 한순간에 어떤 한 사람이 노란 손수건이다! 모든 사람들이 기뻐했어요. 근데 그 나무에 노란 손수건 하나뿐만 아니라 여러 개의 손수건이 예, 그야말로 그림을 그리고 노란 손수건에 물결이 출렁이고 있었던 것을 보았습니다. 얼마나 아름다운 이야기입니까? 혹시 이런 나의 노란 손수건이 필요한 사람이 여러분에게는 없습니까? 고난주간입니다. 화해 하시기 위해서 십자가의 피로 돌아가신 예수님, 이분을 생각하면서 음, 먼저 찾아오셔서 화해하시고 가죽옷을 지어 입으셨던 그 하나님을 믿는 성도 하나님의 자녀인 저와 여러분, 가능하다면 먼저 찾아가셔서 화해하고 또 화목을 주도해가는 하나님의 자녀로 우뚝 서가는 소중한 이 복된 시간 남은 생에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